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리캔버스에서 아바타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예, 구글 검색창에 미리 캔버스를 검색합니다. 네, 디자인 플랫폼 미리캔버스, 네, 이 사이트를 클릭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오른쪽 상단에 오 초 회원가입이 있고요. 이거를 클릭하겠습니다. 예, 네이버로 간편 가입을 하거나 구글로 로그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어, 네이버가 지금 현재 로그인이 돼, 되어 있어야 하고요. 구글이 로그인 되어 있으면 간편하게 클릭 한 번으로 로그인이 됩니다. 예, 저는 유지를 안 하겠습니다. 네이버도 사용하고 구글도 사용하기 때문에 유지를 안 함을 했습니다. 예, 그러면 이렇게 제가 디자인한 것들이 보이는데요. 여기 내 디자인 누르면 제가 만든 아바타가 보입니다. 자, 이렇게 아바타를 만들면 어, 에스엔에스 프로필에 사용할 수가 있고요. 또는 명함 만들기라든가 프로필 제작을 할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네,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뉴에서 위에, 위에 파일을 누르시고 새 디자인 만들기를 클릭하겠습니다. 네, 직접 입력을 클릭해서 어, 조금 크기를 크게 하겠습니다. 네, 가로 팔백, 세로 팔백. 네, 새 디자인 만들기를 클릭하겠습니다. 네, 크게 만들어서 줄여서 쓰는 건 상관이 없지만 작게 만들어서 크게 늘려서 쓰는 것은 좋지 않기 때문에 일단 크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팔백에 팔백짜리 캔버스가 하나 나오고요. 이 상태에서 좌측 메뉴 중에서 요소를 클릭합니다. 요소를. 네, 그리고 어, 서브 메뉴 중에서 조합을 클릭합니다. 자, 이 서브 메뉴 중에서 조합, 이 조합을 클릭하겠습니다. 네, 제가 최근에 사용했던 게 보이는데 이렇게 아바타 만들기를 해봤던 게 보입니다. 네, 자, 이 상태에서 조합 상태에서 어, 이제 어, 아바타를 검색하겠습니다. 아바타, 네, 아바타를 검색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아바타가 많진 않지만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내가 마음에 드는, 음, 자, 요거를 한번 클릭하면은, 아, 네, 아바타에서 고칠 수 있는 거는 헤어, 헤어를 바꿀 수가 있고요. 피부색, 음, 피부색을 바꿀 수가 있고, 눈썹, 눈, 입, 의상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이제 드래그해서 그냥 넣으면 되고요. 컨트롤 시프트 Y를, Y를 클릭하면은 레이어, 어, 레이어가 왼쪽에 뜨겠습니다. 저는 지금 이제 떠 있는 상태예요. 어, 지금 그룹으로 묶여 있지요. 오른쪽에 이게 안 뜨면 컨트롤 시프트 Y를 누르면 이게 뜨겠습니다. 자, 다른 거 한번 클릭해 볼게요. 예. 자, 이 그룹을 풀어서 요거를 내 거에 맞게 이제 만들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지금 했던 것들은 이제 삭제를 하고 선택해서, 어, 삭제를 하고, 어, 다른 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예. 음, 네. 한번 클릭해 볼게요. 어, 어떤 걸 좋을까요? 아, 네. 자, 요걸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다른 것들은 삭제하는 방법은 어, 이 선택하고 delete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선택하고, 자, 최종적으로 어떤 걸 사용할 건가? 최종적으로 이걸 사용하겠습니다. 네. 자, 우선 그룹을 풀어야 되는데요. 우선 그룹을 풀기 위해서, 네, 여기 연필이 보이죠? 연필. 자, 지금 안 보이는데 마우스를 대면 연필이 보입니다. 자, 연필을 클릭하면은 왼쪽으로 그룹 해제하기가 뜹니다. 왼쪽으로 그룹 해제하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눈, 코, 이, 뭐, 네. 자, 지금 그룹을 해제한 상태고요. 화면으로 보면 이렇게 된 상태고, 오른쪽에 보면 레이어가 나타나는데요. 레이어가 총 몇 개냐면, 어, 네, 레이어가 이렇게 나타나죠. 자, 입술, 어, 눈, 눈썹, 음, 머리, 헤어, 그 다음에 옷, 그 다음에 피부, 얼굴, 그리고 머리 헤어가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아, 네. 예, 이렇게 나옵니다. 배경은 지금 단색 배경입니다. 자, 배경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경을 선택하고 왼쪽 메뉴 중에서 배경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지금 상태가 단색인데요. 지금 상태가 단색인데 단색을 클릭해서 내가 배경을 다른 색으로 하고 싶다. 자, 이렇게 배경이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 일단은 아바타는 흰색이나 검정색에서 작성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네, 그래야지 이 색깔을 제대로 볼 수가 있거든요. 네, 저는 흰색 배경에서 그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색상을 바꿀 수는 있습니다. 또는 뭐 뒤에 이렇게 배경을 어, 어, 최근 사용했던 거로 이렇게 배경을 바꿀 수가 있어요. 자, 이건 나중에 얼마든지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배경을 그냥 어, 네, 단색 배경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배경은 바꿀 수가 있지만 단색 배경으로 하는 거고요. 자, 이제 하나씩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머리를 클릭했습니다. 그러면 여기 캔버스에서 머리를 클릭하면 오른쪽 레이어에서도 이 머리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왼쪽에 비슷한 요소 찾기, 왼쪽에 비슷한 요소 찾기를 클릭합니다. 자, 기다리면 이렇게 요소들이 나오는데요. 어, 지금 묶은 머리가 아닌, 자, 지금 검색해 보니까 머리 헤어 아바타 묶은 머리로 돼 있거든요. 어, 그냥 머리 헤어 아바타까지만 검색해 보겠습니다. 네, 머리 헤어 아바타. 네, 아까는 머리 헤어 아바타 묶은 머리였는데 묶은 머리를 지우고 머리 헤어 아바타를 검색했더니, 자, 이제 이렇게 헤어 스타일이 나오는데요. 저는 지금 단발머리 형태이기 때문에, 자, 이 단발머리를 클릭했습니다. 예, 그러면 겹쳐서 보이잖아요. 네, 이때 옆으로 밀어놓고 원래 있던 머리는 네, delete를 눌러서 지웠습니다. 자, 요 밑에 긴 머리, 묶은 머리이기 때문에 요 머리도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잘못 지웠을 땐 컨트롤 Z를 누르시고요. 자, 여기서 선택해도 돼요. 레이어에서, 레이어에서 선택하고 delete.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지금 단발머리를 올렸습니다. 저한테 어울리는 단발머리를 올렸고요. 자, 지금 길이를 좀 짧게 하고 있습니다. 아래를 이렇게 해서 길이를 짧게 했습니다. 네, 조절점으로. 자, 그 다음에 눈썹은 네, 그냥 두겠습니다. 자, 눈을 좀 바꿔보고 싶어요. 그러면 오른쪽 레이어에서 네, 일러스트 눈을 선택하시고 비슷한 요소 찾기를 클릭합니다. 왼쪽에서 비슷한 요소 찾기를 클릭하면은 네, 기다리면 지금 비슷한 요소가 이제 검색창을 보면은 눈 아바타로 돼 있어요. 어, 지금 눈 아바타를 검색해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눈이 이제 보일 건데요. 자, 아바타 눈으로 다시 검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안 나올 경우는 반대로 아바타 눈으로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아바타 눈. 예, 아바타 눈으로 검색했더니 어, 눈이 이렇게 여러 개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나오고 있을 때 원래 눈은 버리고, 자, 이 중에서 눈을 하나 선택. 어, 들어간 다음에 어, 자, 이렇게 줄여서 갖다 놓습니다. 줄여서.
네. 자, 그래서 눈을 넣었는데요. 눈을 바꾸고 싶어요. 어, 이게 해봤더니 별론 것 같아요. 다시 지우고, 어, 이 중에서 네. 자, 다른 문을 선택했어요. 자, 그런데 눈 색깔을 좀 바꿔보고 싶어요. 자, 이 눈을 갖다 놨는데 눈이 너무 진하고, 어, 그래서 눈 색깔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자, 눈을 갖다 놨습니다. 미세하게 움직일 때는 방향키로 움직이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가 눈 색상인데요. 여기 색상 보이지요? 네, 그래서 이 색상을 클릭해서 어, 위에 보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 부분, 요 부분 첫 번째 이게 색상 피커 대화 상자거든요. 네, 색상 피커 대화 상자가 나왔을 때, 자, 지금 눈이 바뀌는 걸 보입니다. 색깔을 조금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눈 색깔을 바꾸고 있습니다. 만약에 파란 계통을 하고 싶다. 자, 그러면 지금 파란색이 눈이 들어갔어요. 색깔이 제가 여기 색상 스펙트럼에서 파란색을 클릭했거든요. 자, 여기가 농도별로 나오고, 어, 네, 이 중에서 여기를 클릭해서 파란색으로 바꿨습니다. 자, 그래서 눈 색깔을 바꿨고요. 그 다음에 어, 이제 눈썹을 클릭해서 똑같이 비슷한 요소 찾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자, 이것도 아바타 눈썹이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잘 안 나오네요. 아바타 눈썹이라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네. 어, 아바타 눈썹으로 검색하니까 나오지요. 네, 이때 이제 예, 원래 있던 눈썹을 버리고 여기서 어울리는 눈썹을 가지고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눈썹을 가지고 왔고요. 역시 줄여서 예, 눈썹을 네, 지금 줄여서 갖다 놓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눈썹이 왔는데 눈썹 색깔도 한번 좀 바꿔볼게요. 눈썹 색깔도 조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색깔 여기 색상 클릭하고 음, 눈썹 색깔 일단 팔레트를 클릭하면 지금 현재 색을 보여줘요. 아, 여기 현재 색을 보여주는데 예, 여기는 요거는 색상이에요. 색상을 먼저 선택하는데 아까 제가 푸른색 계통으로 눈을 만들었기 때문에 약간 예, 푸른색 계통으로 가서 네, 빈 곳을 클릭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눈썹 색깔까지 바꿨습니다. 자, 저는 갈색 계통을 푸른색 계통으로 바꿨고요. 헤어스타일은 이대로 했지만 색깔을 바꿔보고 싶어요. 네, 그러면 오른쪽 레이어에서 어, 이 헤어스타일 일러스트를 클릭하시고 어, 여기 색상이 있죠? 어, 색상 왼쪽에 나타나는 색상을 클릭해서 자, 일단은 여기, 여기 팔레트, 여기 색상 스펙트럼으로 들어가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지금 있는 색이에요. 어, 지금 있는 색인데 저는 지금 다 약간 푸른 계통으로 가고 있어요. 이렇게. 예. 자, 요 정도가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지금 네. 자, 예, 요 정도로 어, 지금 바꿨습니다. 아, 자, 입술도 바꿔보겠습니다. 오른쪽 레이어에서 입술 일러스트를 클릭하시고 아, 색깔만 바꿔보겠습니다. 색상만. 이게 이중색이라서 예, 여기 색깔이 이렇게 네 가지 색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거 선택해서 입술 색깔을 어, 예. 자, 입술 색깔 여기 있는 것 중에서 선택했습니다. 이건 제가 최근에 사용했던 색이에요. 어, 선택하고 자, 여기도 클릭해서 자, 여기 색상 피커 대화 상자가 나오게 만들어서 어, 네, 지금 조금 진하게 가고 있습니다. 예, 제가 원래 입술을 약간 예, 자, 제가 칠하는 립스틱 색깔 비슷하게 선택을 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만들어진 상태고요. 어, 지금까지 만들어진 상태고 어, 피부는 그냥 두겠습니다. 그냥 두고 자, 이제 옷을 색깔을 바꿔보기 위해서 어, 여기에서 일러스트 옷을 레이어에서 선택하는 게 빠릅니다. 레이어에서 자, 레이어에서 선택합니다. 옷을 선택하시고 비슷한 요소 찾기 하면은 어, 옷이 나오는데 옷을 바꿔보 마땅한 게 있으면 바꾸는데 자, 아, 의상, 정장, 아바타, 직장이 이렇게 돼 있는데요. 아바타 의상이라고만 써보겠습니다. 아바타 옷이라고 한번 써볼까요? 아바타 옷. 네. 마땅한 게, 음.
네, 전 그냥 편안한 옷으로 하고 싶어요. 그러면 지금 현재 선택된 건 버리고, 자, 옷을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편안한 옷으로 바꿨습니다. 자, 이렇게 바꿨습니다. 아, 다른 옷도 뭐 마땅한 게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어, 플라티가 난가요? 이거 한번 바꿔봤고요. 다시 다른 거. 예. 자, 이렇게 바꿔봤습니다. 네, 이렇게 편안한 의상으로 바꿔봤습니다. 아까는 정장이었었는데요. 지금 편안한 후드티로 바꿨어요. 자, 후드티 색깔, 아, 맘에 이거 괜찮은데, 예, 괜찮은데 색깔 바꾸고 싶다. 네, 그러면 지금 후드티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예, 클릭하면 상태가 되죠. 여기 색상을 바꿀 수가 있는데요. 색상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네. 음, 아, 네, 제가 초록색을 좋아하거든요. 어. 아, 예. 자, 이렇게 바꿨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아바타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어, 요게 이제 그냥 두면은 얘가 또 이제 하나씩 흐트러질 수가 있으니까 레이어를 합치는 작업이 필요한데요. 그게 이제 그룹이거든요. 자, 이거를 크게 드래그 하면은, 이렇게 드래그 하면은 전체가 다 선택이 돼요. 어, 선택이 됐을 때 왼쪽에 보면 그룹으로 만들기가 있습니다. 그룹으로 만들기 클릭. 자, 이제 이게 하나가 됐어요. 이렇게 하나가 되거든요. 하나가 돼서 다니죠. 그래서 지금 그룹으로 묶은 상태에서 일단은 위에 보면은 제목을 입력해 주세요 나오잖아요. 네, 여기에다가 아바타라고 쓰겠습니다. 자, 아바타 캐주얼 이렇게 쓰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오른쪽 여기 보면은 디스켓 모양을 누르시면, 아, 이게 내 거에 저장이 됐어요. 내 거에 저장이 됐는데 먼저 음, 자, 여기 홈을 가볼게요. 왼쪽에 홈. 네, 그러면 방금 만든 게 이렇게 저장이 돼 있어요. 그러면 이걸 언제든지 다시 클릭을 해서, 자, 이 전체, 이걸 클릭하고 그룹 해제하기를 눌러서 다시 이제 눈썹 바꾸고 뭐 이렇게 하나하나 바꿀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저장된 게 확인이 되었다면은 다운로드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다운로드를 클릭해서, 자, 중요한 거는 투명한 배경에 체크를 해야 됩니다. 투명한 배경, 피엔지 옵션에서 투명한 배경에 체크를 해야지 배경도 얼마든지 바꿀 수 있고 프로필에 배경이 없는 프로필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투명한 배경에 체크를 하고 빠른 다운로드 눌러서, 네, 자, 저는 지금 바탕화면에 그냥 저장을 하겠습니다. 저장.
네. 자, 그러면 왼쪽 아래 저장이 됐고요. 이렇게 해서 요거를 가지고 어, 프로필도 얼마든지 바꿀 수 있고요. 어, 예, 또는 어, 여러 군데 쓸 수가 있어요. 아바타를 만들어 놓으면. 그리고 이게 이제 아바타를 처음부터 다 만들어진 아바타가 아니고 내가 눈, 코, 입, 뭐, 네, 눈썹, 헤어스타일, 옷 다 바꿨기 때문에 더 애착이 갑니다. 내가 만든 거기 때문에 훨씬 애착이 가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아바타 만들기를 에, 해보았습니다. 네, 재미있게 여러분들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